저의 멘토이신 또 제가 모셨던 제일기획 출신의 브랜드 컨설턴트 분이십니다. 저분이 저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광고 홍보의 차이가 뭡니까? 라고 제가 물어봤더니 광고 한자로 치면 널리 알린다. 홍보 그것도 한자로 치면 널리 알린다. 하지만 홍보는 피알, Public Relationship의 여러 분야 중에 하나이다. 홍보는 더 큰 개념이 아니라 피알이 더 큰 개념이고 피알 안에 publicity 혹은 뭐 언론 홍보, 그다음에 뭐 사내 홍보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 그래서 전반적인 공중, 청중, 소비자들과의 관계를 좋게 하는 피알 활동을 publicity라고 하는데 사람들은 사실은 피알과 홍보를 구분해서 좀 사용하는 게 좀 애매하다. 하지만 핵심은 언론 미디어들을 활용해서 하는 것이 피알, 홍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광고는 돈을 사용해서 그 광고 시간대를 바잉, 구매해서 우리의 의도를 전달하는 방식이다. 홍보는 기사나 미디어를 활용한다. 광고는 광고 시간대를 사서 우리가 광고를 제작해서 활용한다. 이렇게 광고는 커머셜, 홍보는 미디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누군가 물어보신다면 그렇게 대답하시면 좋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어, 요즘보다 예전에는 그 선전 봤어? 어제 그 선전 봤어? 어, 그거 배우 누구누구 나오는 선전 봤어? 어, 되게 재밌더라 라는 얘기들을 좀 섞어서 썼죠. 그 광고 봤어? 네. 그 선전 봤어? 네. 광고와 선전은 차이가 뭘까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광고는 누가 얘기하는지가 명확합니다. 그쵸? 어떤 제품이면 땡땡땡 회사 꼭 나오죠, 로고가. 그 다음에 돈 주고 매체를 산다. 다수를 대상으로 한다. 반대가 선전입니다. 선전은 프로파간다. 그래서 실제로 누가 선전, 누가 선전하는지 조금 불명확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돈을 쓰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특정 대상을 주로 하는 것이 선전인데요. 사실 여러분들 모르, 모르실 수도 있는데 광고들에도 선전의 어떤 기법, 약간 선동하고 어떤 그런 프로파간다적인 거를 기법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광고는 오로지 상품 판매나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한 커머셜적인 측면, 선전은 좀 정치적인 측면, 혹은 어떤 무브먼트, 어떤 사회운동 이런 쪽들이 어, 프로파간다 쪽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광고, 피알 홍보, 선전 차이 제가 한 줄로 다시 설명드리면 광고는 크리에이티브를 넣어서 돈을 사용해서 매체를 구매해서 커머셜하게 하는 것.
어, PR 홍보는 미디어, 미디어를 활용하는 것. 삼 번 선전은 조금 프로파, 어, 약간 프로파간다라는 그 어원처럼 선동이나 뭔가를 움직이게 하거나 그런 쪽 약간 정치적 성격이 있다. 이렇게 세 가지 구분하실 수 있고요.